<laughs> 어, 남자님 안녕히 계세요. 여기에.
어, 네.
오케이, 수고하시고요.
똥개충, 똥개충! 아!
아니야, 지나가지. 아니야, 하나.
맨 위에 맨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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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왕. 왕.
왜 또 사번이야?
진짜 남자라. 아! 오케이, 첫 번째 깃발 태양입니다.
태양 가요, 태양, 태양.
오, 이제 다들 익숙해지셨어.
여기 잠복이 너무 많아요.
음, 음, 음.
저분이네.
해방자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해방자를 잡아주는 모습, 멋있는 모습. 전 절대 쉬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까부터 쉬고 있던 거 다 봤어요?
아, 한번 <coughs> 잠깐 팝콘이 입에 껴가지고 잠시만요. <laughs> 정보 이제 한 마리 잡았다라뇨. <laughs> 무슨 소리세요?
부활했어요.
발판은 올라가시면 안 돼요. 면역 다른 발판 올라갈게요. 똥개 발판 누가 올라갔어요? 들어갑니다.
도끼.
도끼 똥개니까 태양하고 성배 동시에 치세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둘.
잡혀.
아, 어, 모든 의원 다 치세요. 나, 나.
다 치라고? 아.
아.
이게 뭔지 아시겠죠? 칼로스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는 거예요. 네, 한 분이 한 분이 터트리면은 그때마다 한 개씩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나 또 터트려.
<laughs> 아이씨, 이제 알려줄 거 없어요. 저희 만약에 못 깼는데 딜량 꼴찌인 분 마지막 보상 안 먹는 거 어때요?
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난 꼴등 안 할 자신 있거든.
안 돼요. 이기주의 안 돼요. 먹고 나 내부 좁은 먹지 마세요. 나가실 분들 드세요. 남전님, 악추, 악추님, 악추님 드셨고, 월요님 어디 가세요?
아니, 자꾸 뭐해?
<laughs> 아니야, 내가 안에, 내가 안에 있을게요.
또, 또 죽었어.
내가 안에 있을게. 나이스.
오케이.
뭐 왜 이렇게 죽어?
또 죽었어.
읊으세요. 왜 자꾸 죽어?
성,
도끼.
똥 깨치세요. 똥 깨치세요. 똥 깨. 왜 자꾸 날아가세요?
아.
오케이. 보이세요?
저, 지금 절반.
아, 보인다.
거의, 거의, 거의 다 깠는데, 거의 다 깠는데?
얼마나 했어요? 오케이, 열 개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까 전에, 아까 전에 거의 다 죽였다 했는데 이십일 스택 쌓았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열 개요. <laughs> 올라가세요. 그냥 바로 올라가. 오, 쐐독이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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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오케이.
쐐독이야. 마지막으로 손 한 번 더 깨야 돼요. 손 한 번 더 깨야 돼. 집중해! 가슴팍, 가슴팍. 오케이, 됐고.
Triple kill.
아니야, 손만 깨. 마지막으로 손만 깨, 여러분들.
제발.
설마 여기서, 여기서 안 되는 거야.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또, 뭐야, 나, 나 혼자야?
이건 아니야. 어, 깨졌어.
오케이!
<laughs> 나이스. 깼어요.
오!
오케이, 누.
<laughs> 경례!
레전드.
와.
Holy
오.
Holy moly 경례!
moly.
오케이, 누.
눈이 쫓아다닌다.
어, 얘 쫓아오는데.
나이스에요.
오케이.
와, 쫓아온다.
오, 대박. <laughs> 저거 처음 봤어. 왼쪽? 오른쪽? 위?
오.
아래? 위? 고양이 같다, 고양이. 오케이, 이제
여기 뒤에 상자 있어요.
두 개나 썼네.
여기 뒤에 상자 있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어?
여기 뒤에 상자 있어요.
<laughs> 저거 또 어디서 배웠어? 저거 어떻게 알았어요? 내가 알려줄라 했는데 거기 뒤에 계시면 돼요.
오케이, 구라예요.
오케이, 수고연.
아.
여기 또 눈, 눈치껏 이제 같이 아는 거지.
오케이.
어, 안 미끄러지니까 여기 안착하시고 여기로 이렇게 오시면 돼요.
안 미끄러져요.
어.
아이.
으아! 어.
못 봤어요.
아, 부활, 아, 부활, 부활, 부활해드릴게요.
어, 일로 오세요. 스플릿튜브 쪽으로. 이제 여기 환풍기 중앙에 그게 있을 거예요. 상자가. 쭉 지나가세요. 환풍기.
갈린다.
이거 갈려, 갈리는 거야.
와!
뭐야? 뭐야?
아!
뭐야?
깍떡, 깍떡하다. 어쩐지 아까 거, 아까 너, 어, 어쩐지 아까더라.
아, 썸네일이야, 썸네일이야, 썸네일이 나왔네.
아, 페이크 당했다.
네.
아,
승강기.
아, 볼게요.
오케이.
승강기.
우리 에스더님께서 안내해 주신답니다.
Hi.
와.
아, 너무 대단해. 어, 칼루스방까지 오셨어요?
됐는데요.
오케이.
<laughs> 아, 좀, 좀.
이러면 제가 숟가락 좀 얹을게요. 어서오세요. 여기가 길이 맞습니다. 남전님 일로 오시면 돼요.
맞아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개관시설요?
야스.
예? 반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이 바로 개관시설. 스플릿튜브 따라오세요.
오케이.
잠시만요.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요. 누가 밀 것 같은 느낌이 약간 들고 있어. 남자님 올라오세요.
앉아가야 돼, 앉아가야 돼.
네, 일어나면은 죽습니다.
옆으로 오시, 옆으로 오시면 돼요.
아! 아!
야야!
도래뽀야.
아!
오케이.
이봐요.
잠시만요.
안 돼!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돼!
<laughs> 잠시만요, 여러분들. 친절한 가이드가, 친절한 가이드가 안나, 안나.
남자님 떨어졌어. <laughs> 여기 나가.
오케이, come on.
죽자마자 시프트 눌러요!
야, 안 눌려.
죽자마자 시프트를 누르래요.
아, 시프트란다, 컨트롤.
야, 안 눌려.
근데 왜 거기 계셔요들? 거기 아니에요. 여기에요, 여러분들.
그만해.
죽여! 그렇지, 좋아. 계속 살려. 살려요, 살려.
안 돼.
살려, 살려. 남전님 살려.
아,
어, 살려줘야 돼. 아!
밀 것 같아요.
아니, 아니에요.
어디로 가?
저는 그런 짓을 할 줄 몰라요.
길이 안 보여요.
길이 안 보여요. 밑으로 가야 되나?
아, 죽었어요.
어디, 어, 어떻게 가죠? 어, 어떻게 가요?
좀 걸려도 어?
넌 못 지나간.
어, 라스트 워리어님 길막 좋아요. 대체 누가 방송을 켜놓은 거죠? 제 목소리가 두 번 들려요.
그러니까 네, 누구야?
여기에요.
하나도 안 떴어.
원, 원래 경위가 원래 경위가 안 떠요. 아, 마지막 선 내. 야!
와!
<laughs>
아! 아!
우.
아! 아!
아,
아, 나 왜 죽은 거야?
아,
아, 있는데 그 고속적인 단어.
어, 아, 아, 아!
아, 거기로 안 가셔도 돼요. 예, 여기로
어, 살려줄게, 걱정하지마. 워리어님 살려, 살려줄게, 걱정하지마.
여기로 가셔도 돼요. 여기 남장님 여기 여기 이쪽으로
One kill,
어, 으!
올라가셔가지고요. 왜 남장님 못 가시지?
double kill, Triple kill,
좋아.
아, 이거 반응을 못해!
quadra kill,
아, 아, 안 돼.
안녕하세요. 아니요.
pentakill. 오!
어, 됐다.
오, nice!
오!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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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오!
역시 이번에 또 뭐 하나 배워가셨네.
아, 아파요.
아!
아, 어디요?
아,
야!
달려.
바람 분다. 큰일 났다.
바람이 불기 시작할 것 같.
바람, 뭐야? 누가 멈췄어.
나이스.
우와!
난 아니야.
우와!
<laughs>
나만 달리면 돼!
여러분들 팀원을 도와주어야죠. 먼저 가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맞아요.
야, 각자 생존이라고.
경고 받으셨어요. 안 도와주셔서.
님, 제가
악추님 제가 가고 있어요. 친절한 가이드가 갑니다.
응, 아니야.
나!
악추님! 요! 비어서 가줄게요.
어, 엔그램이다.
안 돼! 뭐, 그렇게 살았노? 으. 다 죽었어.
나,
아이들.
가면 내누.
나.
나.
어디 가야 내누.
제가 살려드릴게요. 아!
어, 뭐야!
오케이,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리바이어던 끝!
알았어.
끝!
안녕히 계세요.
끝! 끝! 끝!
야, 야, 난리 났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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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 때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단단하지?
수정 때려! 수정 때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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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게임이랑 현실이랑 응원이 문제야, 씨.
저기요, 정치적 발언 그만해주세요.
오케이요.
방송 중이거든요. 죄송한데. 를 조금 늦게 까주면 더 좋아요. 왼쪽에 뜨거든요. 얼만큼 쌓았는지.
우후! 안녕히
어,
나, 나, 나,
가세요.
희생을 짓겠습니다.
희생. 나. 아! 아, 여기 왜 이상하게 자꾸 열리고 지랄이야. 아,
이, 이 이상한 환풍같이 생긴 거는 위로 갈.
이거 진짜.
어?
물 좀 떠게요. 잠시만요.
오케이. 갔냐?
네, 전.
갔어? 갔네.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다시 깨면 되는 건가?
와, 멋지다.
이거 기다, 이거 다시 깨면 돼요, 저희.
아홉 시까지 달려.
갑시다.
달려, 달려.
비트 가자.
비트 가자!
아, 기다려, 기다려.
<laughs> 비트 가자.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 악추님, 그, 그 저격총 그거 생겼네. 그, 총, 총,
어, 나도 이거 던, 이거, 아,
오,
총구 부분, 총구
똑같, 똑같은 거다.
발, 두 발, 세 발,
부분이 아니라고요? <laughs> 나, 나 겹친 거 하나도 없는.
세 발.
이거, 이거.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얼굴에 화살을 몇 개를 쏘는 거야.
언제 오시지? 나 테라리아 하러 가야 된대.
형님,
어.
테라리아요?
테라리아, <laughs> 추억의 게임.
우와, 게임. 저기 게임.
언제 오시지?
올라갔다. 아, 뭐야.
라떼는, 라떼는 말이야. 엔피씨가 자기장 이상해서 한다고 올라가, 이 층 올라가자.
No. 테라리아 가시나요?
네?
예, 재밌죠?
<laughs> 갈게요.
<laughs>